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단잠을 깨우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십 절에 나와 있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기도문에서 첫 번째 간구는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간구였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어, 한국어에는 정확하게 누구에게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록되지 않는데 중국어 성경을 보면 사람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냐면 열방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고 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주님의 이름을 모르는 자들은 다른 신의 이름을 찾죠. 알라의 이름을 찾든지 석가모니 이름을 찾든지 공자의 이름을 찾든지 그런 이름을 찾으면 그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래서 그 이름을 찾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과 관계없는 영원한 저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입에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로지 선교로밖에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결국은 주기도문이 성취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왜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는가? 왜 아침마다 전 세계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가? 아, 그들하고 우리하고 관계가 없죠, 사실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다가 이 땅을 떠나면 우리는 천국 가고 그들은 천국 못 가는 거. 그렇지만 그렇게 되는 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동자, 하나님의 관심은 대한민국만을 위해서 주님이 살아계신 분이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을 주님은 눈동자처럼 좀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이 이사야서에 나온 주님의 이 음성을 이사야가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까? 나를 보내소서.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나라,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해서 다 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최소한 나를 대한민국 땅 수원에 있게 하신 것은 단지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가족만을 위해서 여기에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수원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의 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사역자로 부르신 줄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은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라는 어떤 나라를 말하냐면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ύ 이렇게 해갖고 βασιλεία가 나라고요. του Θεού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요? 국가에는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국토가 필요하죠. 영토. 두 번째는 그 영토를 다스리는 통치권자가 필요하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대통령이 필요한 것이죠. 세 번째는 그 나라에 살고 있는 국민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영토가 없이 나라가 조, 이, 존재할 수 없고요. 통치권자가 없이 나라가 존재할 수 없고요. 국민이 한 명도 없는데 무슨 나라가 성취, 이, 성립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나라라는 것은 통치권자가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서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모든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럼 우리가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이 기도 제목을 왜 주기도문 할 때마다 매일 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역시 무엇과 관계 있는 기도 제목이냐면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와 선교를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이 말씀을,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배 끝날 때마다 하는데, 과연 아, 주님이 나를 선교사로, 주님이 나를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나를 보내시고 나를 쓰기 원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주기도문을 암송하는 분이 몇 분이나 계셨을까요?
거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죠. 그냥 예배 끝났구나, 주기도문으로 끝냈어요. 주기도문은 예배 끝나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을 주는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기도예요. 우리가 보통 기도를 하면요, 그 기도의 내용에 우리가 헌신하지 않으면 그건 사실상 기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주님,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럼 기도를 했는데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 그건 기도를 사실상 형식적으로 한 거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그 기도를 올려드림과 동시에 그 기도에 내가 헌신해야 그 기도가 성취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내가 가정을 위해서 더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나의 헌신이 요구가 되는 거예요. 이 나라가 임하여 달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에 들어가는 국민이 필요하겠죠. 우리 가정의 식구들이 아직 이 통치 안에 들어오지 못했다면 우리 식구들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나라 이민족 오천만, 북한까지 해서 칠천오백만. 이 나라 이민족으로 우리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이 국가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헌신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에 불과해요. 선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냥 기도만 하고 선교를 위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면 그냥 거칠의 기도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반드시 그 기도에 내가 헌신해야 돼요. 시간으로 헌신하든지 물질로 헌신하든지 내 몸을 직접적으로 복음의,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러 나가든지 전도지를 돌리든지, 여러분 어떤 면에서든 우리는 기도한 것에 나의 삶으로 헌신해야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우리가 기도했다면 복음 전파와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 시간과 물질과 여러분 심지어 목숨까지도 드려야 할 줄 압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요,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첫 번째로 한 설교 제목이 뭔지 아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원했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알았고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가 그의 첫 번째 설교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후에 역시 첫 번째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의 관심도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설교의 공통점은 하나님 나라 전에 무엇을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에 입국하는 유일한 방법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여서 죄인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죄를 가지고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세례 요한도 자기 몸을 희생했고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회개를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회개한다는 것이 내가 단지, 단지 기도할 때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이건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라는 이 말 자체가 돌아가다예요. 어디로요? 죄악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방향을 바꾸지 않고 입으로만 주여 회개합니다. 용서하소서. 회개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다 회개했습니다. 어떻게 회개했냐고요? 그들의 삶으로 회개했습니다. 지었던 죄를 더 이상 짓지 않게 되었고요. 세상으로 향했던 그들의 발걸음은 더 이상 세상이 아닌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죠. 바울은 누구였습니까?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고 심지어 잡아다 죽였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는 극적인 회심을 하죠. 그리고 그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파하는 복음 전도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복음 전파하다가 수많은 박해를 당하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복음을 전파한 이고니온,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그를 사람들이 박해하죠. 심지어 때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죽은 자를 갖다 버렸어요. 그러나 그가 일어나서 하는 말이, 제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당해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회개한다는 것은 단지 입술로 주님 용서해 주셔서가 아니라 박해를 감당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이킨 자가 감수하는 대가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를 믿다가 혹시 누가 여러분을 조롱하고 박해하거나 그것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팔복을 이미 공부했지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 여러분의 받을 상이 큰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위해서 단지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영광을 향하여 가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을 향하여 가게 하시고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우리를 돌아가게 하소서. 거기에서 오는 박해와 고난도 기꺼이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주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이 지역 가운데 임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임하시고 이 열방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그 기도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헌신케 하사 바울처럼 박해받는 것, 고난받는 것, 조롱받는 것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헌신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가 감당할 십자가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나라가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이여 그의 사명을 감당하되 그가 박해를 받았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시키기 위해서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주님, 바울도 주님을 만나 극적으로 회심한 후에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인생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도 박해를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나라를 위하여 단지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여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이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예수님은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고 농부도 아버지 굴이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며 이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고 고난의 삶을 살았는지 말씀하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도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안락함을 아버지 추구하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을 이 나라를 위한 주님의 종들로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속히 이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또한 민족과 열방 가운데 성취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주의 종들을 보내시고 우리를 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기도문에 주님께서 간구하옵기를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땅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주님 우리 마음에도 주님 나라가 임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 아버지 또한 북한 땅에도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수많은 불교권과 회교권과 이슬람 아버지 힌두권 가운데도 복음이 전파되어 그 땅이 하나님의 통치권 가운데 들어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만 할 뿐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또한 우리의 목숨까지도 드리며 이 하나님의 소원인 주의 나라가 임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좀 잘못 눌렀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같이 계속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나라가 우리 심령을 충만하게 다스려 주십니다. 아버지 나라가 이 땅을 통치하여 주시며, 아버지 나라가 북한 땅을 다스려 주시며, 아버지 나라가 민족과 열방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주님이여, 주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것은 그 어디나 하늘